오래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뭐야, 왜 선택이 안 돼? 왜 선택이 안 돼? 구해줘! 다섯 개 돼!
덕국단 그만.
아니, 왜 안 되냐고.
당분간 이제 알두개 없어요.
아, 됐다. 어씨, 아, 아씨, 다시 갇혔다. 오! 우와! 오! 아니, 어떻게 빼냐고! 어, 됐다. 아, 잠깐만, 이거 팔아야 되잖아. 잠깐만, 일단. 일. 아니, 왜 클릭이 안 되냐고! 아니, 왜 안 되는데 클릭이 대체 뭔데?
오랜만에 오자마자 바꾸시는 이제야.
클릭이 뭐야? 클릭이 뭔데?
자마자 분탕 역시.
어, 됐다.
아니랄까봐 등장하자 말.
여치 왜 안 팔림? 왜 안 팔려, 얘네? 옛날 거라 안 팔린 거임? 아니, 옛날 곤충 안 팔리는데 상장 폐지 실화예요? 너무 접속 안 해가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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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도 있는데, 아이고, 아기 개비싼 건데.
오늘 백랑 구추 어때라고 하고 비싸게 사달라고 하죠.
이거 진짜 보상 안 돼요? 이거 맞아요? 복귀 유저 보상 <laughs> 없나? 정상화하라. 오, 지 슈 본녀 강림.
응응.
사야겠다.
아,
그래, 본녀 어서오고.
아칸의 도태 줄여서 아도 어라.
어잉.
패가망신 본녀 어서오고.
응, 아니야?
이제는 본녀 타이틀 반납해야 돼.
아,
세상에 저렇게 약한 본녀가 어딨어.
우유.
서버 내에서 제일 약해.
아니요. 마음만은 강해. 마음이 강해야 하는 거야.
아니,
너 귀칼 못 봤죠?
아니 리제야 봐봐.
어.
후야님이 지금 데뷔한 지 한 달?
음.
정도 되셨는데 너 한 달 되신 분보다 약해.
음. <clears throat> 그, 그래?
넌 지금 이 서버를 일 년 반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다이아가 아빠가 맞아?
나, 나 하, 에?
일일구 불러.
<laughs>
나 그렇게 도태됐나?
너 도태녀야 지금.
나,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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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인가?
너 이제
나,
괜찮아.
본녀 금지야.
충분히, 충분히 복구하실 수 있어요.
어.
<laughs>
나, 나 그렇게, 그렇게,
너 이제 본녀 금지야. 본녀 금지.
어잉. 본좌.
어, 도태도 먹고
<laughs>
<laughs>
속천 맛이다.
본자.